쇼미남이 가져왔다 갓템 삼 종 칠십사 효율적인 청소로 삶의 질이 up. 아리코 액체세제 항아리 세척 브러쉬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워서 주방에 두기에도 안성맞춤이에요. 특히 세제통이 일체형이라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적당량의 세제가 나와서 사용하기 너무 편리해요. 좁고 깊은 용기나 항아리 같은 것도 쉽게 세척할 수 있어서 일반 수세미로는 힘든 부분도 간편하게 해결해준답니다. 솔의 강도가 적당해 기름때도 잘 제거되고 무엇보다 손에 세제가 묻지 않아서 위생적이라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물빠짐 구조 덕분에 보관할 때도 위생적이고 깔끔하게 말릴 수 있어요. 다만 세제 배출량 조절이 처음에는 조금 어렵고 좁은 입구의 용기에는 완전히 들어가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지만 전반적으로 주방에서 사용하기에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을 한번 써보면 이제는 일반 수세미로 돌아가기 힘들 것 같아요. 이 커피잔은 정말 매력적인 인테리어 소품이에요. 디자인이 독특하고 크리에이티브해서 어떤 공간에서도 포인트가 될 수 있답니다. 아침에 커피를 마실 때마다 기분이 up되는 느낌을 주네요. 퀄리티도 훌륭해서 사용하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심플하면서도 특별한 매력이 있는 이 머그잔은 커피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고 싶어요. 일상 속 작은 즐거움을 더해주는 아이템입니다. 피치키키 무타공 세탁세제 디스펜서 이 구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이에요. 설치가 무타공 방식이라서 손상 없이 쉽게 할 수 있고 딱 삼 분이면 완성된답니다. 버튼을 눌러서 세제양을 조절할 수 있어 필요한 만큼만 사용할 수 있어 정말 경제적이에요. 투명한 디자인 덕분에 남은 세제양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서 관리가 편리하죠. 작은 공간에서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세탁실이 더욱 쾌적해졌어요. 사용 후에 물로 간단히 세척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이 제품은 세탁실의 필수템으로 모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편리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디스펜서로 세탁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